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주역점으로 푼 이재명 대통령의 미래는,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저는 제가 찍었든 찍지 않았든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해서 새로운 정부가 구성될 때마다 항상 성공한 정부가 되길 빌어왔습니다. 그래야만 나라가 번창하고 국민들이 편안한 이른바 국태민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몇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는 성공한 대통령이 없었죠. 오만과 편견으로 국민을 편가르거나 어설픈 외교술 그리고 어설픈 통치술로 국민들이 살기가 얼마나 팍팍했습니까? 그래서 새로 출범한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4월 22일 날 윤석열 대통령의 미래는 이라는 주제로 올렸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 2025년이 가장 불안하다라고 했는데 과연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이 되고 결국 대통령직에서 파면이 됐죠. 그렇다면은 이재명 대통령의 미래는 어떨까요? 2025년 7월 19일 이재명 대통령의 미래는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주역으로 입서를 해서 뇌화풍의 초효를 얻었습니다. 이게 바뀌면 위에는 우레를 뜻하는 진이 있고 밑에는 산을 뜻하는 간이 있기 때문에 뇌산소과가 됩니다. 그래서 풍지소과괘가 됐죠. 제가 입서를 이렇게 했고요. 제가 쓴 천지신명과 사람들께 바치는 주역, 길을 묻는 이들을 위해 점괘 해석을 함께 달았다. 그리고 또 하나 주역 공부의 필독서 고도역단 주역점, 역시 제가 역주했습니다만 이 두 책을 아주 많이 참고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주역의 55번째 뇌화풍 초구를 얻었습니다. 이 자리가 되겠죠. 위에는 우레를 뜻하는 진이 있고 밑에는 불을 뜻하는 이괘가 있습니다. 괘사는 이렇습니다. 풍, 형, 왕격지, 무루, 의 일중. 풍괘는 형통한다. 왕격지는 왕자만이 이에 이를 수가 있다. 무루, 근심하지 말라. 해가 중천에 떠오르면 좋으리라.
단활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괘사를 풀어서 해석한 거죠. 단활, 풍대야. 풍은 크다는 것이다. 명의동입니다. 밝음으로써 움직여요. 왜 그러냐면 밑에 있는 이 괘는 밝은 지혜입니다. 밝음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진괘는 동이죠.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명으로서 동해요. 고풍. 그러므로 풍성하다고 하는 것이다. 풍부하다고 하는 것이다. 왕격지, 왕자만이 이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야, 큰 것을 숭상한다는 것이에요. 무루의일중, 근심하지 말라. 해가 중천에 떠오르면 좋으리라 라고 한 건 의조천하야, 천하를 비추어야 마땅하다는 것이에요. 천하 전체를 비춰줘야 마땅하다 그 말이죠. 어느 일부분만 비춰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일중즉측, 해가 중천에 떠오르면 기울고, 월영즉식, 달이 차면 기운다. 천지영허, 하늘과 땅이 가득 차고 비는 것은 여시소시, 때에 알맞게 늘어나고 사그라드는 것이니 이 황어인호, 황어 귀신호, 하물며 사람에게 있어서야, 하물며 귀신에게 있어서야. 그렇죠. 천지의 법칙이라는 건 차면 기울게 마련이죠. 그러니 사람은 안 그렇겠습니까? 또한 귀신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상활, 뇌전계지풍, 번개와 우레가 함께 이르는 것이 풍괘예요. 군자 이 절옥치형, 군자는 이러한 현상, 밝음으로써 움직이고 현상을 잘 살펴서 절옥치형입니다. 밝은 지혜로서 공정하게 옥사를 처결한다 그 말입니다. 초구의 효사는 이렇습니다. 초구, 우기배주, 그 짝이 되는 주인을 만났으니 수순무구, 열흘이면 허물이 없으리라. 왕유상, 가면 숭상함을 받으리라. 상활, 수순무구, 열흘은 허물이 없다라고 하는 건 과순재야. 순, 열흘이 지나면 재앙이 있게 됩니다. 이것이 2025년에 이재명 대통령의 운입니다. 이 초효는 이 사효하고 응을 하죠. 응열을 해야 되는데 여기도 양효고 사효도 양효입니다. 그래서 적응을 못하고 적응을 해요. 강건한 양효기 때문에 서로가 질려고 하지 않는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이 상효는 우레를 뜻하는 진괘죠. 그러나 이 진이라고 하는 것은 동쪽을 뜻합니다. 숫자로는 3, 8이고요. 그리고 오행으로는 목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동쪽으로 가면 어디가 있죠? 일본이 있고 미국이 있죠. 아마도 여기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뇌화풍의 초효가 변하면 지괘가 이렇게 됩니다. 위에는 진괘가 있고 밑에는 산을 뜻하는 간이 있어서 뇌, 산, 소과 괘가 됩니다. 이롭지가 않은 괘죠. 금년에 이재명 대통령 운에 대한 해설은 이렇습니다. 풍은 번개와 우레가 만나는 것이죠. 만물이 풍요로워진다는 그런 괘입니다. 그런데 여기 초구는 이 구사하고 같은 양효죠. 그것이 바로 효사에서 말하는 우기배주입니다. 그 짝이 되는 주인을 만난 겁니다. 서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수순무고 왕유상입니다. 그런데 맞서서 시간이 지나면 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과순제야죠. 열흘이 지나면 화가 있으리라 그랬죠. 이 사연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관계를 아주 원만하게 잘 지내야 왕유상 가면 높임을 받게 되겠죠. 내년은 2026년입니다. 그러면 뇌화풍의 2호가 되죠. 효사는 이렇습니다. 풍기부, 부는 덮어서 가리는 겁니다. 덮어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한다. 일중견두, 한낮에도 북두성을 본다. 왕득의질, 가면 의심과 미움을 받으리니, 이 질은 미움입니다. 유부발약길, 믿음이 성심이 밖으로 드러나듯 해야 길하리라. 상활 유부발약 신이 발지야. 성심이 밖으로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믿음으로써 뜻을 나타낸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이효가 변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뇌천 대장괘가 됩니다. 그렇죠? 아래도 바뀌어서 하늘을 뜻하는 건괘가 있게 되죠. 이 대장이라고 하는 건 지나치게 강건하게 나간다는 겁니다. 대장 이정, 대장괘는 정도를 지켜야 이롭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내년은 아침 해가 동쪽에 떠오르듯 왕성한 기세입니다. 다만 교만한 마음으로 태만해질 수도 있다. 이런 것이 내년의 운이고요. 여기서 풍기부라고 하는 것은 덮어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한다. 이 뜻은 권력을 가진 당파의 폐해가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중견두, 한낮에도 북두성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음으로 양을 가리는 거죠. 그러니까 풍기부와 일중견두가 나란히 있으니까 어때요? 권력을 가진 당파의 폐해가 크고 또한 이런 것을 덮어서 가리려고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신하가 군주를 덮어 가리는 상이 있죠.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 좌우에 있는 권력자들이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을 덮어서 가리는 듯 그만큼 위세, 권세를 휘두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7년 뇌화풍의 구삼이 됩니다. 효사는 이렇습니다. 풍기패, 일중견매. 이 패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장막입니다. 깃발이고 장막입니다. 그러니까 장막으로 덮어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하니 일중견매, 한낮에도 매라고 하는 작은 별입니다. 작은 별을 본다. 절기우갱무구, 우측 팔을 부러뜨리지만 허물은 없으리라. 이 무구라고 하는 건 허물은 없다라는 뜻도 있지만 틀림없다는 뜻도 있습니다. 상활 풍기패 불가대사야. 덮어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큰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이다. 절기우갱, 우측 팔뚝을 부러뜨린다라고 하는 것은 종불가용이야. 끝내 쓸 수 없게 된다는 것이다. 이 효가 변하면 어떻게 됩니까? 위도 진이 되고 밑에도 진이 돼서 진위뢰괴가 됩니다. 진형, 진괘는 형통하지만 진내혁혁.
우레가 울리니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다가 소언아아 웃으면서 아 하고 말한다. 진경백리 불상비창. 우레가 백리를 놀라게 하지만 숟가락과 울창주를 잃지 않는다. 이 울창주, 이건 뭐냐 하면은 고대에 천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땅에 붓고 시작했던 그 술이 울창주입니다. 그래서 그 해의 운은 지자와 유력자가 힘을 합쳐 크게 사업을 이루는 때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묘는 위에 있는 상효하고 정응을 하죠. 정의, 마땅한 자리에서 서로 정응을 합니다. 그런데 풍기패 일중견매라고 그랬어요. 덮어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하니 한낮에도 매를 본다 그랬죠. 작은 별을. 이건 뭐냐면 겉은 번창하지만 내면은 어두운 상이 있는 겁니다. 절기우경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상륙을 믿어서는 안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 상효는 이미 때와 위세를 다 잃은 겁니다. 그래서 상륙을 믿어서 곤란에 빠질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상륙이라고 하는 건 아마도 중국이나 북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뭔가 덮어서 가리는 듯 은밀하게 접근을 했다가 아주 곤란에 빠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해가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가장 큰 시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28년이 되면 사효가 됩니다. 효사는 이렇습니다. 풍기부 일중견두. 덮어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하니 한낮에도 북두성을 본다. 우기이주길, 그 짝이 되는 주인을 만나니 길하리라. 여기서 짝이 되는 주인은 초효를 말합니다. 자기보다 아래에 있는 주인이죠. 그래서 길하게 되는 겁니다. 상활 풍기부 우이부당야. 덮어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위치가 부당하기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사효는 원래 음효의 자리인데 양효가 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중견두 유불명야. 한낮에도 북두성을 본다라고 하는 건 어둡고 밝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우기이주, 그 짝이 되는 주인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길행야, 길하게 행한다는 것이에요.
이 사효가 변하면 우위가 곤괘가 돼서 지화 명의괘가 됩니다. 이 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에 의해서 밝음이 사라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명의 이간정, 명의괘는 어렵게 여기고 정도를 지켜야 이롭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2028년에 운은 이럴 겁니다. 밑에 있는 그 불의 지혜, 그리고 위에 있는 뇌, 또 전의 활동성으로 인해서 아주 번창하는 때죠. 그런데 여기 풍기부가 있죠. 이 풍기부는 큰 제목을 써서 집 외면을 크게 장식한 겁니다. 일중견두, 권력자들 교만이 주인을 능가하게 되는 괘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주변의 권력자들이 대통령보다 더 권세를 부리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기이주길, 초구의 의견으로 개혁을 해야 되는데 새로운 인재가 나타날 겁니다. 이 참신한 새로운 인재를 등용해서 그 의견을 받아들여서 개혁을 해야 마땅할 겁니다. 이때가 중요한 해가 될 겁니다. 2029년이 되면 오효가 되죠. 유고. 효사는 이렇습니다. 래장, 아름다운 덕성과 문체를 지닌 사람이 오면, 이 장은 아름다운 덕성과 문체를 지닌 사람입니다. 유경애, 경사와 명예가 있으리라. 길, 길하리라. 상활 유고지길 유경야. 유고가 길한 것은 그 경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괘가 변하면 위에는 태가 되고 밑에는 이가 돼서 택화혁 괘가 됩니다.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2029년의 운은 이렇게 될 겁니다. 태양의 불꽃이 만물을 육성하듯 우레와 번개의 생기가 만물을 고무시켜 아주 구근히 번성하는 해가 됩니다. 그러나 삼효, 사효, 상효, 이 효는 성질이 아주 느긋해져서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되는 그런 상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통령 주변 사람들이 매우 교만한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죠.
내장, 아름다운 덕성과 문체를 지닌 사람이 와서 경사와 영예가 있어 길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효의 현자와 상의를 해야 됩니다. 자신은 오효의 자리에 있지만 이 오효의 자리는 양의 자리입니다. 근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효는 초효, 이효, 양효, 음효, 양효, 음효, 양효, 음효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래서 이 이효는 아주 마땅한 자리에 있습니다. 이 이효가 바로 뭐냐면 내장입니다. 아름다운 덕성과 문체를 지닌 사람입니다. 이쪽을 인재를 잘 발굴해서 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2030년이 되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 마지막 해가 됩니다. 상효가 되는데요. 상욕, 풍기옥, 집을 크게 짓고 부기가 그 집을 덮어서 가리니 규기호 격기무인, 그 집을 엿보니 고요하여 사람이 없다. 삼세 부적흉, 3년 동안 볼 수 없으리니 흉하리라. 상활 풍기옥 천재상이야. 집을 크게 꾸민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가로 날아가는 것이에요. 규기호 격기무인, 그 집을 엿보니 고요하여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자장이야. 스스로를 감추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이 해의 마지막 해의 운이 됩니다. 그리고 이 효가 변하면 위에도 이, 아래도 이, 그래서 이위화괴가 됩니다. 이괴는 이정형, 정도를 지켜야 이롭고 형통하니 축비누길, 비누, 암소를 기르는 것이 길하다. 암소는 가장 유순한 동물이죠. 그처럼 암소를 기르는 듯 유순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2030년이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 이 상효는 풍괴에 극에 있습니다. 성대함에 극에 달해서 소멸될 때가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구삼과 정응을 하죠. 구삼도 마땅한 자리에 있고 상효도 음효로서 마땅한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삼효의 효사에 이런 게 있죠. 풍기패, 장막으로 가리는 것을 풍부하게 하니 일중견매, 한낮에도 매를 본다. 작은 별을 본다. 절기우객무, 우측 팔뚝을 부러뜨리니 허물이 없으리라 라고 하는 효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하고 지금 정응을 해요. 그러니까 아주 불안한 거죠.
그리고 55번째 뇌화풍궤가 끝나면 56번째 화산여괘로 진행이 됩니다. 이 여라고 하는 것은 나그네가 되죠. 떠나는 사람입니다. 나그네는 욕심을 적게 가져야 형통하고, 여정길, 나그네는 정도를 지켜야 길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떠날 때는 욕심을 적게 가져야 형통하고 또한 정도를 지켜야 길한 거죠. 모든 화는 욕심에서 비롯됩니다. 욕심을 버리면 떠날 때 아주 홀가분하게 떠날 수가 있죠. 이형기 시인의 낙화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랬습니다. 부디 이재명 대통령은 허허히 떠나서 성공한 대통령이 되길 진심으로 빕니다. 명당탐지기 관룡자 16척은 1980년대 제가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개발한 명당 찾는 기구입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구죠.